안녕하세요. 풍수지관 해강입니다. 오늘은 서울대공원에 와서 걷기 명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걷기 명상을 하기 위해서 오늘 서울대공원에 날씨도 화창한 날씨에 왔습니다. 자, 걷기 명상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이런 사람들을 의식하지 않고 내 발 끝을 의식하는 겁니다. 자, 밑에 보시면 제가 보도블록과 아스팔트가 아닌 이런 서울대공원에서 한편에 있는 저 호수 주변에 있는 그런 자그마한 흙길을 선택해서 명상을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걷기 명상을 하다 보면 이 명상이라는 게 잠시 잠깐 내가 나를 잠시 잠깐 내려놓고 한 가지의 생각, 그러니까 걷는 거에 대한 생각에 빠져드는 게 명상입니다. 걷기 명상이죠. 자, 이렇게 호수 주변을 이렇게 제가 걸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뒤꿈치, 왼발 앞꿈치 의식하고, 자, 바닥에는 이렇게 잔디가 잘 깎여져 있습니다. 자, 오늘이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공원에 참 많이 나와 있네요. 자, 보시면 좋은 경치. 자, 시각으로는 이런 경치를 보면서 네, 발바닥이 땅에 어떻게 닿고 있는지를 계속 느끼면서 걸어보겠습니다. 자, 발바닥, 뒤꿈치, 앞꿈치. 귀에는 이런 물소리도 들리고 저 사람들의 말소리도 들리지만 모든 감각은 발바닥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자, 보면 주변에 벚꽃들.
여기 까치도 있습니다. 자, 까치는 지금 저 행동이 생존이겠죠? 자, 이름 모를 꽃들이 피어 있고, 이 공원에서는 이런 게 금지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개나리가 피어 있네요. 자, 눈은 꽃을 보고 있지만 뭔가 신경은 발바닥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서울대공원은 아마 1년 중에서 꽃이 가장 많이 피어 있는 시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개나리, 벚꽃, 나머지 꽃들은 제가 잘 이름을 몰라서 그러는데 저 들꽃도 조금 있으면 피겠죠. 이 벚꽃은 흐트러져서 축 처진, 발바닥 약간 오르막인데 발바닥 지면에 닿는 느낌을 하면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지금 서울대공원에서 걷기 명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을 의식하지 말고 주변에 들리는 소리 의식하지 말고 오로지 제 발바닥, 발바닥, 발꿈치, 앞꿈치 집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서울대공원에서 걷기 명상을 하는 해강 김성수입니다.